선수들 출발합니다. 네, 이 레인 황수현 선수, 자, 반박자 정도 빠른 킥 타이밍을 보여주면서 무게중심을 앞으로 잘 밀어내고 있습니다. 자, 좋은 기록이 예상이 되고요. 자, 삼십구 초 구일의 기록으로 가장 먼저 들어왔습니다. 자, 이서율 선수 사십일 초 팔구, 문채원 선수 오십이 초 공일의 기록입니다. 자, 종합 결과 보도록 하겠습니다.
삼십칠 초 선수가 일 등이죠.
네, 삼십칠 초 정세희 선수, 황수현 선수, 이루비 선수 입상을 축하드립니다.
그렇죠? 축하드립니다.